자, 이제 질문을 한 가지 던지겠습니다. 신앙생활이 쉽다, 신앙생활이 어렵다. 뭐 어떤 거 먼저 물어볼까요? 신앙생활이 어렵다 하시는 분 한번 손 한번 들어보세요. 그러면 신앙생활이 쉽다? 예, 쉬운지 어려운지도 모르겠다. 예? 또 그러면 이제 다른 질문, 인생살이가 쉽다, 인생살이가 어렵다. 이거 뭘로 들은 거예요? 어렵다로? 예. 인생살이가 어렵다. 인생살이가 쉽다. 쉬운 분은 없네요. 인생살이 다 어려우신가 본데. 그러면 인생살이가 어려우면 그 이유가 무엇일까? 예? 오늘 그 갈라디아서 6장 2절 보시면은요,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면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이렇게 돼 있는데요. 새 번역에 보면 서로 남의 짐을 져주십시오, 그런 이 뜻입니다. 서로 남의 짐을 져주십시오. 이 말씀에 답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 신앙생활이 어려운가? 짐을 져주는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왜 인생살이가 어려운가? 혼자 짐을 지고 가기 때문입니다. 오늘 사자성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고장난명이라 하는 것인데요. 손바닥 하나로는 소리를 낼 수 없다, 그런 뜻입니다. 손바닥이라는 것은 마주쳐야만 소리가 나는 것이지 손바닥 하나로는 소리를 낼 수 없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우리 속담에 비슷한 말로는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오늘 아까 잠깐 말했지만 우리 김혜숙 양은 부모 덕 본 겁니다. 부모 덕 봐서 결혼한 겁니다. 요즘 결혼하기 힘들다 그런 말들을 많이 하는데요. 그중 이유 가운데 하나가 뭔가면 경제적인 이유가 있는 거죠. 부동산 가격이 너무나도 터무니없이 높으니까 집을 마련하기 힘들고, 그러다 보니까 결혼 연령기가 점점 늦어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부모님이 여유가 있어서 처음부터 집을 사준다라고 하면 결혼하기가 매우 쉬울 것이다, 그런 이야기죠. 결혼하겠다고 마음 먹는 것부터가 매우 쉬울 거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또 여러 가지 근래 논란되는 것이 많이 있지만 그 가운데 하나가 뭔가 하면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의 자녀가 영훈국제중학교에 입학했다라는 것입니다.
부모 덕으로 영훈중학교에 입학했고 틀림없을 것입니다. 이건 뭐 틀림없을 것입니다. 아마 최고의 강사진을 붙여주어서 사교육시킬 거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걔는 부모 덕에 남들보다 훨씬 쉽게 공부할 것이다, 그런 이야기죠. 이처럼 짐을 지어주는 사람이 있으면 좀 쉬울 것이고 짐을 지어주는 사람이 없으면 어려울 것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가복음서 14장 27절에 보시면은요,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십자가를 혼자 지고 간다고 한다면 얼마나 힘들겠는가. 그러나 만일 그 십자가라도 함께 지어주는 사람이 있다라고 한다면 좀 쉽지 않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제 운동도 한 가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봄이 오면 이제 많은 사람들은 이제 운동하러 갈 겁니다. 뭐 등산도 갈 것이고 달리기도 하고 할 것인데, 달리기 한번 생각해 보면 그렇습니다. 정말로 재미없는 운동 가운데 하나가 달리기일 것이다. 그건 제가 그냥 생각만 하는 겁니다. 혹시 뭐 달리기 좋아하는 분들 가운데는 뭐 아니다, 재미있다라고 할지도 모르는 겁니다. 아무튼 혼자 혼자 달린다라고 하면 재미도 없고 또 지루할 것이고, 그러다 보면 중간에 그만두기도 쉬울 것이다, 그런 이야기죠. 그래서 요즘 보니까 이 달리기 하는 사람들도 동호회라는 것을 만들어서 함께 달리기를 하는 거죠. 동호회를 통해서 함께 달리면 재미도 있고 덜 지루하고, 그러니까 끝까지 달리기를 할 수 있다, 그런 이야기죠. 마치 무엇과 같은가 하면 같이 달리기를 해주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은 짐을 서로 지어주는 사람이 있는 것과도 같은 셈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전도서 4장 10절에 보시면은요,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혼자 달리다가 넘어지면 누가 붙잡아주고 누가 일으켜주겠는가. 그러나 둘이 달리다가 한 사람이 넘어지면 틀림없이 다른 한 사람이 붙잡아 줄 것이고 다른 한 사람이 일으켜 줄 것이고, 그래서 함께 계속 갈 수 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짐을 나누어야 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먼저 이제 누구와 짐을 나눌 것인가 하는 것인데요. 마태복음 11장 28절에 보시면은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인간은 누구나 무거운 짐을 지고 있습니다. 인생이라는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인생들에게 예수님이 오라고 초청을 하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너희로 하여금 쉬게 하시겠다, 그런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우리를 쉬게 하시는가 하면은요, 결국 우리가 지어야 할 짐을 예수님이 대신 지고 가시기 때문에 우리를 쉬게 하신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우리에게 십자가를 지라고 말씀하셨지만 그 십자가도 함께 예수님께서 지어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십자가의 짐을 내려놓을 수 있는 것이고, 설사 죽는다 하더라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죽는다 하더라도 혼자 죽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 예수님께서 함께 죽으시는 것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또 좁은 길을 가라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혼자 좁은 길을 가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좁은 길을 갈 때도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짐을 나누어 주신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예수님에게 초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2절 말씀 보시면은요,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는 것이고, 5절 말씀 한번 보시면은요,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이라. 2절에서는요, 짐을 서로 지라는 것이고 5절에는 각각 자기의 짐을 지라. 그러면 뭔가 말이 앞뒤가 안 맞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한편에서는 짐을 서로 지라고 말씀하고 또 다른 한편에서는 각각 자기의 짐을 지라 그렇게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또 어떤 모순된 말씀을 하는 것이 아닌가 그런 것인데요. 성경에 보면 2절과 5절에 사용하는 그 짐이라는 자체가 단어가 다른 것입니다. 앞에 있는 2절에 있는 말씀은 뭔가 하면은요, 크고 무거운 짐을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크고 무거운 짐, 즉 혼자서는 질 수 없는 짐을 말하는 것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혼자서는 질 수 없는 짐, 이런 것은 서로가 지어주어야 하고 서로가 나누어야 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5절에 있는 짐은 뭔가 하면은 작고 가벼운 짐을 말합니다. 작고 가벼운 짐, 즉 혼자서도 충분히 질 수 있는 그런 짐을 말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혼자서 질 수 있는 것도 자기가 지지 않고 남에게 지라고 말하는 것, 그것도 잘못된 것이고, 능히 그 사람이 혼자서 질 수도 있는데 자기가 대신 또 지어주겠다, 이것도 별로 바람직한 것은 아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예를 들면 이제 우리가 어린 시절에 이제 부모님들은 아이들이 어느 시간 동안에 이렇게 자라날 동안에는 얼굴도 씻어주고 또 밥도 먹여주고 합니다. 그러다 이제 그 아이들이 이제 자라가지고 중학교에도 올라가고 또 대학교에도 올라가고, 뭐 대학교까지는 뭐 이야기하면 좀 그렇고 중학교에 입학하는 경우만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성민이 엄마 어디 갔어요? 네. 그래? 성현이 엄마는? 성민이 엄마가 또 성현이 엄마가 아이고 요놈들 내 자식인데 중학교에 올라갔는데 기특하다 해서 여전히 얼굴을 씻겨주고 여전히 밥을 먹여준다 라고 생각하면 그것이 부모가 자식의 짐을 져주는 것이냐, 그런 이야기입니다. 부모가 자식의 짐을 져준다라고 할 때는 뭐 교복을 사준다든지 뭐 학용품을 사준다든지 교과서를 사준다든지 뭐 이런 것을 해주는 것이 부모가 자식을 위해서 짐을 지어주는 것이지, 얼굴 씻는 것, 밥 먹는 것 이런 것까지 해주면서 그것이 부모가 짐 져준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정말로 잘못된 것이다, 그런 이야기죠. 물론 함께 지어야 할 짐이 있고 그것은 나중에 말씀드리겠는데요. 먼저 서로 그렇게 짐을 지는 것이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는 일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스도의 법이 무언가 하면은요, 요한복음 13장 34절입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그리스도의 법은 무언가 하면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서로 사랑한다는 것은 오늘 갈라디아서 6장의 말씀으로 우리가 해석해 본다고 한다면 결국 서로 짐을 지는 것이다. 짐을 서로 지어주는 것이야말로 서로 사랑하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는 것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제 2절과 5절 말씀에서 다시 돌아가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려는 것은요, 우리가 마땅히 짐을 서로 지어 주어야만 하는데 2절 말씀 그렇게 하시고 난 다음에 5절에 가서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이라 이렇게 말씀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이 무슨 뜻인가 하는 것입니다. 무슨 뜻인가? 이거는 자기의 짐을 지는 사람이 남의 짐도 져줄 수 있는 것이 아니냐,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기의 짐도 못 지는 주제에 남의 짐을 지어준다? 이것은 어불성설이다, 그런 이야기죠. 짐을 서로 지라 이렇게 말씀을 하지만 서로 짐을 질 수 있으려고 하면 먼저 자기의 짐을 자기가 질 수 있어야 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 말씀과 관련해서 공자의 말씀이 생각났는데요. 경공이란 사람이 공자를 환대하면서 물었습니다. 나라를 다스리는 도리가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었을 때 공자가 대답한 것입니다. 저기 보시는 것처럼 군군신신 부부자자다.
임금은 임금다워야 하고 신하는 신하다워야 하고 아버지는 아버지다워야 하고 아들은 아들다워야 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각자가 자신의 분수와 명분에 맞게 행동해야만 나라가 바로 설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나라가 왜 어지러운가 하면 임금이 임금답지 못하고 신하가 신하답지 못하기 때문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장관이 장관다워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다라고 할 때 나라 꼴이 어떻게 되겠는가 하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한 사람만 이야기하겠습니다. 많지만 황교안 법무장관 후보자 이야기입니다. 법무법인이라는 곳에서 월 1억 원씩 받았습니다. 제가 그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저는 뭐 받아보지도 못했으니까 그런 경우에 제가 받을지 안 받을지 자신이 없으니까 말 안 하겠습니다. 그런데 주정차 위반, 버스 전용차로 위반, 정기검사 과태료 체납 한 번도 그래서 제대로 낸 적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과태료를 체납해가지고 승용차 압류당한 것이 5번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 나올 때 간혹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뭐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이 있느냐? 먼지의 종류가 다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저도 주정차 위반한 적 있습니다. 저도 속도 위반한 적 있습니다. 그래서 범칙금 받은 적 있습니다. 그러나 한 번도 제때 안 낸 적은 없습니다. 그러면 교회에서 대신 내줘서 한 번도 안 냈을까요? 그런 범칙금은 제가 다 개인 돈으로 냅니다. 그래도 한 번도 안 낸 적 없고 더군다나 안 내가지고 승용차 압류 나온 적 한 번도 없어요. 그런데 승용차 압류까지 5번씩이나 받은 사람이 한 나라의 법무부 장관을 한다? 그런 사람이 법무부 장관이 되면 나라 꼴이 뭐가 되겠습니까? 오늘 헌신 예배입니다. 여러분에게 남의 짐까지 지라고 말씀드리는 것 아닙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짐이나 우리가 제대로 지자, 그런 이야기입니다. 공자의 사상을 갖다가 일명 가리켜서 정명사상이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즉 무슨 말인가 하면 자신의 분수와 명분에 맞게 행동해야 한다라는 것인데요. 쉽게 말하면 무슨 뜻인가 하면 자기 이름값을 하라라는 것입니다. 다시 신앙의 문제, 교회 문제로 우리가 돌아가서 생각해 보면 군군신신 부부자자, 목사는 목사다워야 하고 장로는 장로다워야 하고 권사는 권사다워야 한다, 그런 말입니다. 오늘 마르다 헌신 예배지만 마르다 회원들 주로 권사님들이고, 이어서 그래서 제가 장로 권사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교회에서 짐을 서로 진다라는 것 이야기하기 전에 목사가 목사답게, 장로가 장로답게, 권사가 권사답게 처신하고 행동한다고 하면 틀림없이 그 교회는 바로 설 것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지난 3월 1일 루터대학교에서 전도훈련 세미나가 있었습니다. 강사는 완도 성광교회 정우겸 목사라 하는 분인데, 그분이 자기의 목회 철학은 평신도를 목회 동역자로 세우는 것이다. 그리고 자기는 말씀과 기도에만 전념한다. 그렇게 말을 했고, 교회는 800개 이상의 위원회가 있어서 평신도들이 다 활약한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그런 이야기입니다. 적어도 그 교회에서는 장로가 장로답게 처신하고 권사가 권사답게 처신하고, 그래서 자신들의 이름값을 하고 있다는 말이 아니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17절에 보시면은요, 만일 온몸이 눈이면 듣는 곳은 어디며 온몸이 듣는 곳이면 냄새 맡는 곳은 어디냐. 눈이 중요하다고 해서 온몸이 눈이라면 어떻게 들을 수 있고 어떻게 냄새 맡을 수 있겠는가? 눈은 보고 귀는 듣고 코는 냄새를 맡으면 됩니다. 자기에게 주어진 그런 짐을 지면 결국 몸은 건강하게 유지된다, 그런 뜻입니다. 교회는 눈과 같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귀와 같은 사람도 있고 코와 같은 사람도 있습니다. 교회는 믿음이 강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믿음이 약한 사람도 있습니다. 교회는 지혜로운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리석은 사람도 있습니다. 교회는 부자가 있는가 하면 가난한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짐을 서로 나눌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는가. 그러나 짐을 서로 지기 전에 각각 자기에게 주어진 짐을 먼저 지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마태복음 23장 4절에 보시면은요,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며, 그런데 자기의 짐도 지지 아니하고 도리어 뒷짐만 지면서 무거운 짐을 남에게 지우고 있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오늘 헌신 예배이고, 오늘 아까 또 김옥자 권사님 말씀도 하셨지만 짐을 진다는 것이 무엇일까? 오늘 아마도 이제 3월 첫 번째 주 주일이 됐으니까 바쁘시겠죠. 갈 곳도 많으시겠죠. 그래서 가셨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지난 척사대회 본다도 적은 인원이 모이셨겠죠. 그러나 교회 직분을 가지고 있는 분이라고 한다면 적당히 갈 곳을 안 가고 이 자리에 참석해 주는 것이 자기에게 주어진 짐을 감당하는 것이고, 결과적으로 그것이 바로 다른 믿음이 약한 사람들의 짐도 지어주는 것이 아니겠는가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믿음이 약한 교인의 짐까지 우리가 대신 지어준다고 한다면 얼마나 좋겠는가. 그러나 먼저 우리에게 주어진 짐을 우리가 감당해야 될 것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장로님은 장로님대로, 권사님은 권사님대로 자신에게 주어진 짐이 무엇인가 생각하고 그 짐을 지려고 할 때 바로 그것 자체가 믿음이 약한 사람들의 짐을 대신 지어주는 것이 아니겠는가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장로님과 권사님들이 그 이름에 합당하게 처신할 때 믿음이 약한 사람들은 힘을 얻을 것이고 결국 그들도 자신의 짐을 지지 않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록 공자의 말이지만 오늘 말씀 마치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군군신신 부부 자자다. 그것이 바로 나라가 바로 서는 것이고 또 한 가정이 바로 서는 것이기도 하고 또 교회가 바로 서는 길이기도 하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따라서 이 헌신 예배를 통해서 오늘 내가 지어야 질 무슨 짐인가 하는 것 생각하고 늘 기도하면서 그 짐을 감당할 수 있는 직분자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 늘 은혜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하시고 또 특별히 이 시간에는 마르다 헌신 예배로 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저들이 하나님 아버지 늘 기도로 준비하고 늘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 찬양하는 마음으로 나와서 이 헌신 예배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주시고 드리는 모든 분들에게 정말로 참된 믿음 속에서 오늘 말씀과 같이 각각의 주어진 그런 짐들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우리 마르다 또 여선교회뿐만 아니라 저들의 헌신을 통해서 교회가 힘을 얻게 하여 주시고 교회 각 기관들이 하나님 아버지 또 각각의 역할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부흥시키고 성장시킬 수 있는 저희가 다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함께하지 못한 교우들에게도 같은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항상 믿음으로 여러 가지 시험들, 유혹들, 또 갈등들 이겨낼 수 있는 저희가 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